오늘은 이렇게 칩을 사용하는 셔플 세 가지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공공칠 카지노 로얄에서 나왔던 기술이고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쉽습니다. 네, 칩은 이렇게 세 개만 사용할 겁니다. 이 칩을 왼손으로 잡는데 검지랑 약지로 잡으셔야 됩니다. 떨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요. 중지는 밑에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만 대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엄지로 바깥쪽에 있는 칩을 가져다가 안쪽으로 굴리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천천히 하는 게 더 어려워요. 그리고 칩은 검지랑 약지로 잡는다 그랬죠? 중지는 대고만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중지가 없어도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랑 비슷하면서도 조금 더 화려한 기술입니다. 이거는 연습할 때 침대 위에서 연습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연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떨어뜨릴 겁니다, 칩을. 혹시라도 소파 같은 곳에서 연습하셨다가는 쿠션 사이로 이게 쏙 들어가서 칩이 사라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칩은 세 개를 사용하지만 원하신다면 가운데 칩을 이렇게 다른 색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칩은 엄지랑 검지로 잘 잡아주시고요. 가운데 있는 칩을 중지를 사용해서 옆으로 살짝 비틀어줍니다. 많이 비틀 필요도 없고 이렇게 몇 밀리미터 정도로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빠져나온 칩을 약지를 사용해서 검지를 축으로 해서 굴려줍니다. 그리고 검지와 약지 사이에 잡힌 이 가운데 칩을 중지를 사용해서 백팔십 도 회전해주죠. 특히 가운데 칩을 돌릴 때 칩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침대 위에서 연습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한 번 요령만 잡으면 꽤나 쉽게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거를 배우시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처음에는 적은 양의 칩으로 연습을 하다가 점진적으로 칩의 양을 늘려가셔야 돼요. 그래야 빨리 배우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처음 배울 때는 칩을 여섯 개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 개, 세 개로 나누신 다음에 오른손에 새끼와 약지, 그리고 엄지와 검지 이 네 개의 손가락을 칩의 양쪽에 대줍니다.
그리고 중지를 사용해서 칩이 만나는 곳을 들어주게 되면 거의 저절로 칩이 섞이게 됩니다. 이게 충분히 익숙해지고 나면 칩을 두 개씩 더해가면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칩을 서로 우겨 넣으려고 하면 셔플은커녕 칩이 터지게 됩니다. 칩을 손가락에서 하나하나씩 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우겨 넣지 않고 부드럽게 칩을 하나씩 떨어뜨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칩이 자연스럽게 섞이게 됩니다. 친구들과 보드게임을 하는데 마침 칩을 쓴다? 오늘 배운 기술을 사용한다면 오늘의 관종이 되는 것도 꿈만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